오늘 본문에는 참으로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러 빌립보 지역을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귀신을 내쫓게 됩니다. 그 결과 고소를 당하고 체포당하여 채찍질 당하고 발에 착고가 채워지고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곳을 예배당이 되게 했습니다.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주님, 복음을 전하러 왔으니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아무 죄 없는 우리들을 채찍질한 사람을 용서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빌립보이 지역에 복음으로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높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그 기도와 찬송 소리가 다른 방에 갇혀있는 죄수들도 듣습니다. 죄수들만 들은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주님께서 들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이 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봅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갑자기 큰 지진이 났습니다. 감옥의 터가 움직이고 감옥 문이 열립니다. 모든 듣는 사람들을 묶어놓은 것들이 다 풀어집니다. 지하 감옥 깊숙이 육체를 묶고 감옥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는 기도와 찬송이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내가 지금 하는 기도와 찬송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어떤 역사가 있을 것인가? 참 반신반의하면서 기도 자리에 찬송 자리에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또 옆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기도가 무슨 소용이냐? 이 와중에 찬송이 무슨 능력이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하 깊은 감옥 속에서도 듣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기도와 찬송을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모든 묶여있는 것들을 다 풀어버립니다. 기도와 찬송은 어디에 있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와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때 모든 묶인 것들이 풀어집니다. 감옥문이 다 열렸는데 감옥 밖에 깊이 잠들어 있던 간수가 그때야 깼습니다. 순간적으로 놀라고 당황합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다 도망했다면 로마로부터 받을 여러 가지 고초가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차라리 내 목숨을 끊어버리고 가족이라도 보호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말합니다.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간수가 깜짝 놀라며 등불을 들고 감옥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십구 절 봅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들어가서 착고가 풀려있는 감옥 안과 그 안에 평안히 있는 바울과 실라를 보면서 두려워하며 떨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삼십 절 봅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간수는 그 순간 어제의 일이 떠올랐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잡혀온 이유는 귀신을 내쫓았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려 점치는 종을 간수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소가 들어왔기 때문에 로마의 충성을 다하는 사람으로서 신문하고 채찍질하고 감옥에 집어넣을 때를 떠올리면서 어제는 힘이 없는 자로 알았는데 이 상황이 되고 보니 영적인 힘이 엄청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말합니다. 그때 바울이 말합니다. 삼십일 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 말씀을 듣고 간수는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모셨습니다. 가족 모두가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 모두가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봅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삼십사 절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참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감옥의 문만 열린 것이 아닙니다. 간수집에 복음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빌립보 지역의 복음의 문이 감옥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놀랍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렵다고 원망하지 맙시다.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묶이고 힘든 일이 있다면 원망하지 말고 섬기고 기도합시다. 상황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고 찬송합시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 모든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는 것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